오늘은 종로 삼 가 웨이팅 맛집 홍지로스인데요. 최근에도 갔다가 고기를 진짜 맛있게 먹고 와서 늦었지만 여름에 갔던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날은 웨이팅 안 하려고 날 잡고 한 오후 다섯 시쯤 방문했던 것 같아요. 항상 밖에서 지나가면서 대충 볼 때는 몰랐는데 내부 테이블이 상당히 많았어가지고 처음에 갔을 때는 와, 이렇게 넓은데도 웨이팅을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하고 좀 놀랬었습니다. 기본 차는 여러가지 곁들이는 소스들이랑 김치들이 나오는데 최근에 갔을 때 저는 파김치를 진짜 맛있게 먹고 왔었습니다. 여러 찍어먹는 소스보다는 확실히 김치랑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저는. 여기는 특이하게 경양식 돈가스집처럼 기본으로 스프가 나오는데 앞에 후추도 있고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됩니다. 맛은 뭐 우리가 아는 그 오뚜기 스프 맛인데 이런 데서 먹으면 괜히 더 맛있는 느낌 아시죠? 일단 첫 주문은 오겹살을 주문을 했고 당연히 국내산이고요. 원육을 보시면 딱 봐도 지방 비율이 너무 훌륭해 보이는 오겹이 나옵니다. 아, 아주 뭔가 자태가 진짜 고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기름칠 한번 해주시고 고기 올려주고 가시면 직접 구워 드시면 됩니다. 저기 가운데 구멍 뚫린 부분에는 탄다고 놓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최근에도 다녀왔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삼겹살은 무조건 껍데기 붙은 강경 미박파인데 홍지로스는 고기 맛으로만 보면 제일 제 스타일에 가까운 고기고 뭔가 옛날에 먹는 고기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고기 자체에서 나는 구수한 맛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원탑이라고 생각하는 청주에서 극찬을 했던 상당회관에서 먹는 삼겹살 맛이랑 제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거 사이드 빼고 딱 고기만 놓고 본다면은 저는 서울에서 여기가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이 나는 맛이에요. 사실 요새 삼겹살 자체가 너무 상향평준화돼서 돈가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어서 엄청나게 특별하게 할 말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아직도 나가서 먹으면 삼겹살만큼의 만족을 주는 음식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도. 근데 시청하시는 분들은 삼겹살을 올리는 것에 대해서 뭐 다 아는 맛이겠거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좀. 그리고 생갈비라는 메뉴를 추가했는데 이거는 가브리살 혹은 등심 덧살이라고 하죠. 그걸 생갈비라는 명칭으로 지어서 판매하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갈비뼈에다가 가브리를 꽃 모양으로 해서 나오는데 하나씩 떼서 구우면 됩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좀 느끼해서 오겹살이 훨씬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입에서 좀 더 기름지다 보니까 술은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와, 근데 이때도 살이 엄청 빠졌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이랑 비교해보면은 엄청 동글동글한 느낌이긴 하네요, 진짜. 그리고 주문한 애호박찌개가 나왔는데 이거는 엄청 되직한 국물에 고추장찌개 스타일을 생각하고 시켰는데 생각 외로 국물이 은근 맑은 느낌에 해산물 베이스 느낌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랑 와, 이거 특이하네? 하다가 몇 번 먹고 말았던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갔을 때 찍은 원육인데 이때가 원육이 더 좋았던 것 같고 평냉이랑 볶음밥도 시켰었는데 냉정하게 저는 여기는 오겹 one tool이구나 라는 생각을 이날 결정 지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날 한우 육회도 시켰었는데 오겹 퀄리티 생각하고 시킨 거라 무조건 냉장으로 육회가 나올 줄 알았는데 육회가 냉동으로 나와서 이 부분은 참고하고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맛있고 맛없고를 떠나서 육회가 냉동인 건 제 기준에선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이라 한 입 먹고 친구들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사이드에 대해서는 이래저래 말을 많이 했지만 저는 오겹살 먹으러 가자고 하면은 여기로 다시 갈 것 같은 맛이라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홍지로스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가셔서 오겹살을 드시면 후회 없을 맛이라고 생각을 하고 고기 먹으러 저는 재방문도 꾸준히 하고 있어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랜만에 올리게 됐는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